봄인가? 일단 날은 지났어. 아, 또 멘탈 망했잖아. 아, 좀 멘탈 채우면 또 멘탈 터지고. 오, 야, 고기 그대로 있다. 다 가져가자. 이 멘탈 어떡해. 너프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앞으로 자주 봬요. 얘는 gland. 아, 멘탈을 채울 방법이 필요한데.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근데 아직 겨울 쪽이죠? 엄밀히 따지면. 일단 체력은 어떻게든 채울 수 있거든요? 문제는 멘탈인데. 안 되겠다, 우리. 어쩔 수 없다. 야, 이럴 때 필요한 게 뭐다? 만드레이크 수프! 수프! 맛있어! 이럴 때 아니면 언제 먹어? 어차피 펜플루스는 있어요. 7번이나 더 쓸 수 있어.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우리는 요리를 기다릴 것입니다. 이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 멘탈은 뭐래야 채워줘. 잘 수도 있고 한데 지금 톨버드 이거 키우고 있는 중이라서 잠은 못 자겠고. 잠깐만. 이거는 요리에 쓸 수 있나? 요리에 못 쓰죠? 아, 언다. 잠깐만. 하고 불 지피면 얘가 힘들어할 거고. 이쪽으로. 오케이, 만드레이크 수프. 온몸이 따뜻해진 느낌이야. 얌? 붕? 야, 멘탈이 안 차잖아! 멘탈이 안 차잖아, 이거. 이거 다 썩었어. 썩은 거 일단 놔두고. <coughs> 아, 왜 또 하운드인데?
어떻게 해야 될지 알겠다. 일단 야, 오늘 tallbird 좀 더 키우는 거 포기하자. 나무 내려오고. 나 뺑뺑이 할게요. 아직 아이 사운드죠? 야, 몇 마리야? 아, 몇 마리 안 되네. 아예 먹을지 말지를 몰라가지고 그냥 들여놨어요. 그것도 혹시 몰라요. 또 막 안에 있는데 막 이때 깨어나가지고 막 또 죽으면 안 되니까. 아, 어깨 형님들. 잠깐, 어깨 형님. 우리 어깨 형이 있었지? 형님! 형들 여기쯤 있었는데? 형님, 얘는 좀 잡아줘요! 돌가지 셋 됐어. 우와, put your hands up! 다 때려잡아, 다 때려잡아. 그렇지. Put your hands up! 우와, 빡친다! 아, 잠깐, 얼었어! 나 얼마 안 되는데? 오케이. 야, 이 되게 많다, 이거. 야, 개판 됐어. 3파전 됐어. 박쥐까지 나왔어. Put your hands up! 이것이 지금, 어? 우리 동생을? 잠깐만, 야, 박쥐 오지마. Put your hands up! 벅! 빡친다! 아, 야, 얘 속도 빠르구나, 얘. 오케이. 야, 진짜, 돌 형님 진짜 대단하다니까? <laughs> 야, 이빨 10개 얻었어, 10개. 마동석 보지. 나 집 와서, 내일 나무를 미친듯이 합시다, 또. <coughs> 참고로 나무 할 때 이거 내려오면 안 돼요. 돼지들이 먹을 거다! 이러고 먹어버려. 그래서 안 돼. 두 개만 더 가져와서, 2는 지금, 어디 보자. 이쪽에 있었죠? 오케이. 그러니까, 돌형들 진짜 대단해. 어차피 나무 하면서 멘탈 쭉쭉 찰 거거든요?
오늘만 버티자. 비버가 남긴 나무도 있긴 한데 저는 더 많이 필요해요. 나무는 항상 많이 필요해. 맥스웰이요? 맥스웰은 안 써봤어요. 제가 해본 게 윌슨이랑 <clears throat> 9버전 윌로우랑 볼프강이요. 진짜 얼리 액세스 때. 그 윌로우가 그 있잖아요. 막 그 어둠 속에 있으면 자연발화 했던 그 시절이어가지고 지금이랑 좀 달라요. 네, 비버맨 타임이 지났지. 이틀이면. 야, 이제 보름달 예측이 안 된다. 그렇게 되면 거의 다 잘하고 있나? Hatching Tallbird egg. <coughs> 쟤 잘하면 이제 씨앗도 들고 다녀야 되죠? 배고프다고 빽빽거릴 거야, 분명히. 쟤 이쯤 됐으면은 이게 한 틱당 30초거든요? 여기까지 내려간 10초 정도. <clears throat> 알 한 3, 4일 있어야 되나? 그럴걸요? 정확하게 모르는데 안 키워봐가지고. 가자. 일단 여기 두고 먹으면 안 돼. 진짜 먹으면 안 돼. 왜 죽여요? 키워봐야지. 오케이, 봄이다. 일로와. 다들 일로와봐. 우리 단체로 나온 배자. 얘들아, 일로와봐. 가자. 조금만 커도 부모님 때. 다들 일로와! 아, 잠깐만. 야야야야야. 여기 지나갈 때 조심해. 쟤들 성공한다. 야. 그렇지? 여기서 도끼질이나 하자, 우리. 도독도돌돌돌돌돌. 아, 이러니까. 저 맞으면 또 요거 때려갈 거 아니야. 그렇지. 나무나 배. 아, 진짜! 니들 벌이랑 싸우라고 온 거 아니라고. 일로와. 야, 이거나 배. 이걸 배. 그렇지. 나무를 배, 나무를.
오늘도 일꾼행. 아, 일꾼행 돼야지. 내가 얼마나 많은, 응? 밥을 줬으면은. 밥을 무려 7개나 줬어요, 저는. 일을 하라고, 일을. 일을 하라고. 일을 하라고. 딴딴딴, 딴따단딴딴, 따다다다다단따단. 야, 트리가드 안 나오네? 이렇게나 되는데? 멘탈도 쭉쭉 찰 거예요. 창을 요따 놓고. <clears throat> 나무 죽인다! 왜? 아예. 트리가드 2마리? 잠시만. 내가 도와야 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어그로는 계속 나한테 있어야 돼요? 괜찮아. 위쪽은 어그로 저쪽에 끌렸어. 아따가! 이게 맞았네? 오케이, 일단 저거 잡았고. 야, 저거. 야, 비켜봐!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나는 돼지들을 안전하게 모셔야 돼. 예, 제가 키운 나무긴 한데, 자연을 해치지 말라는 의미에서 나오긴 한데, 그렇지. 좋았어. 얘들아, 잠깐만. 아, 가방. 뜬. 돼지들 kiting이 엔간한 초보들보다 잘하는데? 일로와. 오늘 이거 새 못 키워요? 새 내려놨다가 얘들이 다 처먹어? 오늘은 안 돼. 일로와, 돼지들. 여기야, 여기. 일로와. 다 보여봐. 이제 다, 그 아이언그라운드 자기소개하게 하자. 얘네 재운 다음에 그 위에 있으면 멘탈 많이 찰 거예요. 그거 노립시다. 배고프다는 모션 없죠? 알, 지금 알 두면 알 먹어요. 그래서 안 돼. 자, 내가 대장이다.
얘네들을 살려서 보내야 돼. 솔직히 너무 많아. 얘네 다 죽으면은 다음 하운드 웨이브나 이럴 때 정신없을 수가 있어가지고 얘네들 살려 보낼게요. 만드레이크는 유한자원일 거예요. 따로 생산을 할 수가 없어. 케이크는 거짓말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나무 주워 오려면은 마법템들 요따 내려놓고 이제 이것도 필요 없을 거예요. 꼭꼭 살려보내야 돼, 얘네들은. 응. 하고 지금 슬리핑 다트는 굳이 필요 없고 횃불도 필요 없겠죠? 아니, 배고프다고 난리쳐. 돌가자행님한테 맡기고. 아, 근데 다음에 나무 맬 때도 필요하니까. 얘들 살려줄게요. 봐봐. 알아서 발로 뛰는 애들이라고. 어디가 근데? 아. 좋았어. 여기 개판 나겠다. 저 공격해. 오케이. 일로 와서 다 자. 그렇지? 요 가운데 있으면 멘탈 꽤 찰 거란 말이에요. 찬속도 오니까 몇 마리 벌써 아군 다 풀렸어. 아군 다 풀렸어. 그냥 자자. 오늘 자자. 집에 잘 가? 어? 오늘 일 열심히 했어, 너네. 뭐야? 계란 썩었죠? 일단 냅둬. 자, 오늘은 또 나무를 몇 개를 캤을까? 이거 주는 것도 일인데? 돼지들이요? 그러니까 동료잖아요. 생각해봐. 여기 <clears throat> 혼자 떨어졌는데 그나마 사람다운 애가 동료가 됐어. 말도 해. 나 도와줘. 그러면 혼자 있는 것보단 낫지 않을까요? 뭐야, 얘 왜 자? 깜짝이야. 아, 그냥 앉은 거구나. 딴따란딴딴. 어떻게 보면 친구지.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물고기요? <clears throat> 그리고 그나마 돼지면 친근하잖아요. 생긴 것도. 노예라니 친구예요. 나는 고기를 주고, 어? 대신에 얘네는 정당한 대가로 저한테 일을 해준 겁니다. 아, 잠깐만. 나비 좀 잡아서 먹어야 되는데? 배가 고픈데? 배가 고프다고! 나비를 내놔! 아, 잠깐만. 오케이, 이때다. 아, 잠시만. 이러지 말고. 우리 이러지 말자. 이러지 말자! <laughs> 이러지 말자! 그렇지, 드디어. 아, 진짜. 배고파 죽을 뻔했네. 그렇지? 두 마리 먹었으면 대충 됐어요. <laughs> 니게로. 딴따란딴따단. 이렇게 비도 그쳤고. 아직도 추워? 아, 젖어서 그렇구나. 그러면은 불 한번 피울게요. 잡어. 이 정도 하루 버틸 수 있어. 나비 잡아서 버텨 나오면 하루가 문제야. 한 이틀 버틸 거예요. 수분 쫙 빼주자. 벌침은 필요 없고. 오케이, 젖은 거 다 풀렸죠? 우디는 변하는 것 때문에 버텨나오면 본전이라고요? 아, 근데 솔직히 나비도 체력이랑 저거 많이 채워줘가지고 나비도 나쁘지 않은데? 나비 사냥하는 것도? 아, 이거 멘탈 많이 상해가지고 그림자는 저 멘탈 많이 상하면 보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그래요. 지금 제가 멘탈이 썩 좋진 않다는 거야. 저기 보이는 게. 오늘은 뭐 할 거냐고요? 응? 어떤 의미지?
일단 들어가서 템창도 다 정리하고. 아, 여기서 알 먹으면 안 돼. 진짜 알 먹으면 나 눈물 날 거야. 네? PTSD요? 웬? 예, 저 그림자 잡으면 이제 재료 뜨죠? 나 횃불 안 가져왔구나. 오케이. 거의 다 캤어. 야, 많이 캤다, 진짜. 집 가자. 빨리 집 가자. 창이 어디 있어? 창 여기 있죠? 배도 많이 고프고. 야, 드래곤 오로치 진짜 안 잘한다. 일단 알 부화시키고. 보자. 나 엄청 많이 캐왔죠? 그렇지. 한 통 더 있구나. 한 통 더 있고. 이 나무는 이쪽에다 놓고. <laughs> 우와! 아니야, 이제 안 더울 거예요. 안 춥고. 하면 이제 저거 필요 없죠? 보온돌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해놓고. 보자. 아, 이거 태우면, 생목 태우면은 저런 소리 나요. 아까 그 트리가드 잡은 생목 뜨잖아요. 그거 태우면 저런 소리 나. 아, 잠깐만. 아직도 추워? 잠시만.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럼? 돌 주워갈게요. 야, 게임이 그래요. 응. 아이고. 아, 또 비와. 잠깐만. 아, 봄이구나, 지금. 얘는 왜 한 번에 자라? 왜 한 맞춰서 일어나지?
잠깐만.